젠틀맨이 되고 싶은 미치 편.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가 속아 넘어가셨지 뭐야. 엄청 웃기지 않니?
<laughs> 뭐야, 마루코 너무해.
어?
어?
성공!
성공!
야, 너, 너 이게, 이게 대체 무슨 짓이야?
아, 빨리 저리 치워, 제발.
<laughs> 이건 가짜라고.
<laughs> 바보처럼 속기는.
에이, 학교에 그런 장난감을 가져오면 안 된다는 거 몰라?
웃기시네. 이거나 받아라. <laughs>
에이, 저 녀석들은 그냥 확, 왜 저렇게 심술궂은 장난만 치는 거야?
정말 더는 못 참겠어.
아, 너무 놀랐나 봐.
어이,
어머, 사야야, 많이 놀랐나 보구나.
아직도 심장이 벌렁거리는 것 같아.
어.
어이, 어이, 마음을 가라앉혀봐, 사야야.
사야가 놀란 것 같은데 괜찮을까? 내가 진정하라고 말을 걸면 엄청 놀라겠지. 그치만 나도 위로해주고 싶은데.
헤이 레이디. 놀라서 심장이 두근거릴 땐 깊게 심호흡을 해봐. 나처럼 이렇게 말이야.
어? 아,
좀 어때?
괜찮아졌어. 정말 고마워, 나루야.
이 정도 가지고 뭘. 곤란에 빠진 가여운 레이디를 돕는 거야말로 나 같은 젠틀맨의 의무인걸.
뭐, 젠틀맨이 대체 뭔데?
젠틀맨이란 예의 바르고 남을 배려하는 남자를 말해.
아, 그렇다면 나르는 둘째가라면 서러운 젠틀맨일 거야.
내 생각에도 그래.
역시 나르는 멋진 녀석이야. 사야도 나보단 나르처럼 멋진 젠틀맨을 좋아하겠지. 나도, 나도 꼭 젠틀맨이 되고 싶은데.
자, 혹시 너 말이야, 나르처럼 되고 싶다거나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하는 건 아니겠지?
그, 그게 무슨 바보 같은 소리야. 난 꿈에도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어. <laughs>
그렇담 다행이지만 우리 같은 찌질이가 나르처럼 되는 건 절대 불가능하니까. 아, 그렇고 말고. 그러니 꿈깨.
물론 그렇겠지. 우린 너무 다르니까. 하늘과 땅처럼.
아이, 그렇다니까.
너무 무거워.
헤이 레이디, 내가 도와줄게.
아, 고마워, 나리야.
아무 걱정 말고 나만 믿어.
역시 젠틀맨이라니까 딴 남자애들이랑은 달라.
나르는 보통 남자애들과는 다르니까 난 죽었다 깨어나도 젠틀맨이 될 수 없을 거야.
No no, 절대로 그렇지 않아.
예의 바른 몸가짐과 남을 배려하는 마음만 있으면 누구든지 젠틀맨이 될 수 있는 걸. 중요한 건 네 마음가짐이야.
그게 진짜야? 그런 마음가짐만 가지면 나도 젠틀맨이 될 수 있을까?
그야 물론이지.
그렇지만 미치는 좀...
그렇지 않아.
에이, 정말로 그럴까?
그래, 도련님이 아니어도 얼마든지 젠틀맨이 될 수 있어. 내가 꼭 되고 말 거야. 그거 이리 줘. 난 젠틀맨이니까.
어, 그치만 이건 내가 할 일인데.
이 정도쯤은 아무 걱정하지 마. 난 젠틀맨이니까.
그래, 역시 미친한 젠틀맨이었구나.
<laughs> 좋아, 내일부터는 나도 나루처럼 젠틀맨이 되고 말겠어.
그랬어? 나루가 아주 좋은 말을 했구나. 아무렴 마음가짐만 있으면 누구든 젠틀맨이 될 수 있단다.
그럼 이 할애비도 얼마든지 될 수 있겠구나.
물론이죠. 할아버지도 예의 바른 몸가짐과 남을 배려하는 마음만 가지면 얼마든지 젠틀맨이 될 수 있다고요.
오, 그거 참 다행이구나.
그렇담 나도 젠틀맨이었잖아.
네? 말도 안 돼. 대체 아빠야 어디가 예의 바르고 남을 배려한단 말이에요?
여보, 저리 좀 떨어져 앉아.
아니, 왜 그래요?
아빤 정말 너무해. 젠틀맨이라니 말도 안 돼.
잘 봤지? 예의 바르고 남을 배려하는 사람이니까 방귀 뀌기 전에 비키라고 한 거라고. 자, 어떠냐? 이 정도면 이 세상에서 둘도 없는 젠틀맨이지.
또 기가 막혀서 대꾸할 말도 없다니까.
누가 아니래요. 방귀 뀌는 젠틀맨이라니 정말 말도 안 돼요.
그리고 그 다음 날.
어, 그거 참 이상하네.
무슨 일인데 그래, 세뇨르?
어, 미안해. 교과서를 깜빡 잊고 왔나 봐. 좀 보여주겠니?
오케이.
고마워.
바로 저거야. 첫째, 친구에게 물건을 빌려주기.
어?
둘째, 복도에 휴지 줍기.
있지, 나루야. 오늘 입은 블라우스 어때? 어제 엄마가 새로 사주셨어.
아, 너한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진짜로? 얼마만큼 잘 어울리는데?
그, 그게 실은 가녀린 한떨기 꽃이 피어난 것 같아.
어머나! 나더러 가녀린 한떨기 꽃이라니. 나 몰라 몰라.
한떨기 꽃은 네가 아니라 블라우스란다, 미유야.
여자의 옷차림을 칭찬해주기. 좋아, 그럼 나도 한번 해볼까?
아!
저기 보보야. 너만 괜찮으면 내 지우개를 써.
에이, 고마워. 이렇게 더러운 지우개는 처음 보는데 시험지가 더러워질 것 같아서 사양할래.
어? 이건 강추 시험지잖아.
야, 뭘 보고 있는 거야?
아, 여기 떨어져 있길래 휴지인 줄 알고.
이리 내놔. 치.
미치야!
음. 자, 받아.
정말 고마워, 미치야.
아, 타마야.
어? 왜 그래?
아, 그게 저 네가 입은 옷 말인데 말이야.
어? 아, 내가 입은 옷이 어, 뭐가 이상하니?
아니야, 아주 예쁘다고.
어?
아, 그게 저기, 아, 저 그러니까 내 말이 뭐냐면, 아, 아, 그렇지. 마치 저기 고여있는 물웅덩이 색깔 같다고.
무릉덩이라고? 너무해. 내 옷이 그렇게 이상해 보일 줄이야.
어휴. 여자 옷을 보고 물웅덩이 색이라니! 아무리 이상해 보여도 그렇지 그런 실례가 어딨어! 너 정말 상대 못할 아이구나!
난 그런 뜻이 아니라. 저 나루야.
어?
너랑 똑같이 행동했는데 난 실패했어. 열심히 널 따라서 해봤지만 모두 다 화만 내더군. 아무리 해도 난 젠틀맨이 될 수 없는 찌질인가 봐.
절대 그렇지 않았어, 세뇨르.
어, 그치만
좀 더 자신감을 갖고 행동을 해봐. 젠틀맨이라면 언제 어디서나 당당하게 웃는 얼굴로 친절하게 사람들을 대해야 하거든.
그게 말은 쉽지만 아무래도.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지 원.
어?
어, 정말 그러게 말이야.
지금이야. 레이디 퍼스트란 걸 명심하고 어디 한번 해봐.
뭐? 그래. 자, 먼저 들어갈래?
어떻게 된 거야? 다른 때랑은 다르네.
정말 고마워, 미치야. 다음에도 부탁해.
응.
자, 사야야, 네가 먼저 들어가겠니? 사야야, 네가 먼저 들어갈래? 음, 어때? 네가 먼저 들어가겠니, 사야야?
야, 미치야. 아까부터 뭐하고 있는 짓이냐? 그렇게 쓸데없이 문을 열고 닫으면 목욕물이 다 식어버리잖아.
죄송해요, 엄마. 그렇지만 이건 젠틀맨이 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연습이라고요.
에?
그 다음 날.
사야는 언제쯤이 나올까? 어제 그렇게 연습했으니까 아마 괜찮을 거야. 오늘이야말로 레이디 퍼스트로 사야의 마음을 사로잡고 말겠어.
당당하게 그리고 웃는 얼굴로. 사야야, 안녕.
아, 미치야, 너도 안녕.
먼저 들어가. 난 나중에.
어머, 그래, 고마워.
아싸, 성공했지롱.
뭐야, 정말 너무해. 어디 다친 데는 없니, 사야야?
또 저 녀석들 짓이야. 그리고 미친아! 어떻게 네 녀석까지 이럴 수가 있어?
그래, 맞아. 정말 너무해.
아니야, 난 전혀 모르는 일이라고.
거짓말까지 하면서 시치미를 떼다니, 이 비겁자!
지금 당장 사야한테 사과해.
아니야, 내가 한 짓이 아니라니까. 실은 나 그냥...
본의 아니게 사야와 친구들의 오해를 사고만 불쌍한 미치. 그에게 젠틀맨이 되는 건 멀고도 험한 길이었다.